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추석을 일주일여 남겨두고 추석 선물 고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올해는 특히 김영란법 시행을 앞두고 더 신중에 신중을 기하게 됐는데요. 그동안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추석 선물이 인기가 있었을까요? 오늘은 역대 추석 선물 변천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한국 전쟁 이후 경제적 여유가 없었던 1950년대로 돌아갑니다. 이 시대 최고의 선물은 단연 먹거리였습니다. 식생활의 보탬이 되는 달걀이나 토종닭, 돼지고기 등이 인기 선물이었습니다. 이런 먹거리의 인기는 60년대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종류가 좀 바뀌었는데요. 60년대에는 밀가루나 설탕, 조미료 등의 식료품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본격적인 추석 선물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것도 이 시기였습니다. 경제 성장을 이룩한 70년대는 어땠을까요? 식생활과 무관한 각종 선물 세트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스타킹, 속옷, 양산 등 여성 대상 상품의 선호도가 높아졌고요. 다방, 커피 문화의 확산으로 인스턴트 커피 세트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한 80년대에는 명절에 선물을 주고받는 일이 일반화되면서 고급 패키지 선물이 대세였습니다. 가장 인기가 있었던 선물은 참치 세트였는데요. 이 참치 세트가 인기를 끌면서 정육, 고급 과일 선물 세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90년대 들어서는 선물의 양극화 현상이 나타납니다. 고가 제품은 백화점, 중저가 제품은 대형 할인마트에서 판매했는데요. 이때 간편 결제 수단인 상품권이 등장을 하면서 새로운 선물 트렌드를 형성했습니다. 2000년대 들어서는 웰빙 열풍이 불면서 와인이나 홍삼, 전통 장류 세트가 인기 품목으로 부각됐다고 하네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기호를 갖게 된 2010년대에는 젊은 층, 소가족 기호에 맞춰 다양한 상품이 등장했는데요. 쿡방 열풍으로 유명 셰프가 구성한 선물 세트나 스마트폰을 이용한 선물 쿠폰, 또 고급 디저트 등의 다양한 해외 브랜드 상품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016년 올해는 또 다른 추석 선물 문화가 나타나고 있죠. 김영란법 시행으로 인해 규모가 작고 저렴한 선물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비싼 한우 대신 돼지고기, 또 참조기 대신 양식 민어로 구성된 상품이 등장하면서 예전과 달리 3만 원에서 5만 원대 선물 세트 매출량이 56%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시대를 반영해 다양하게 진화해온 추석 선물, 김영란법 실행을 앞두고 많이 움츠러들었다고는 하지만 가치 있고 저렴한 선물과 함께 정을 나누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 시간이었습니다.